안녕하세요, 체리티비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에 왔어요. 엄마랑.
제주도 갔다가 친정으로 바로 갈 거라서 일주일 동안 집을 비워요. 토, 월 일정으로 이박 삼일 다녀올 거고요. 엄마는 부산에서, 저는 인천에서 출발해서 만났습니다.
이거 너무 예쁘다, 야.
도착하자마자 렌트카를 찾으러 왔어요.
다 예쁘겠지, 여기서. <laughs> 은근히 예쁘다, 이 아기자기.
돌하르팡이라는 플랫폼으로 조이 렌트카 이용했는데 완전 대만족입니다. 엄마 기분 전환 시켜주려고 오픈카를 빌렸는데 차가 작아서 운전하기도 쉬웠어요. 배가 너무 고픈 관계로 공항 근처 밥집으로 왔어요.
진짜 약간 계산하기 싫, 싫은가?
어, 그러니까. 막, 아, 안 나오네, 카드가.
<laughs> 좀 민기적되는데?
어, 카드가 안 나오고 그래.
오만 원 이상이라 서명이 안 돼.
응.
네. 이거 뭐지? 전복 비빔밥.
비빔밥. 응. 죽, 이렇게 떠서 먹고.
구이?
어, 응.
죽. 세 개 해서? 육만 사천 원?
엄마랑 오니까 이런 것도 다 떠주네요. 새삼 나 딸이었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거기 안 나오고. 나와준다. 음, 고소하다. 너무 맛있지?
매실청엔 처음 찍어봐.
응.
신기하네.
맛있다.
배부르게 먹고 한 시간 정도 달려서 월정리에 왔어요. 해수욕장이고 바람 엄청 많이 불어요.
어?
아, 이게 하나인가 보네.
그게 하나인데?
어.
하나 먹자. 어, 어, 어.
하나밖에 못 먹을 것 같아. <laughs> 더 이상 못.
어, 통창 뷰가 탁 트인 느낌을 줘서 너무 좋았어요. 명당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어.
마지막이었어. 아, 안에 뭐 있네.
오, 오, 오.
오. 안에 땅콩이 있는데?
응.
많이 흘리겠는걸?
뷰가 너무 좋긴 한데 사람이 엄청 많고 모두 중국어를 써요.
여기가 월정리인가?
나와서 해수욕장 한번 봐주고요. 어, 엄마도 저랑 비슷해서 이런 거를 막 오래 보진 않아요.
아, 월, 월정리.
바람 많이 분다고 빨리 사진 찍고 가자네요. 아주 마음에 드는 여행 메이트입니다. 숙소에 도착했는데요. 가격은 저렴하면서 깔끔한 곳을 찾았어요. 오만 원? 트윈베드로 했고 바로 옷 갈아입고 저녁 먹으러 나갈 거예요.
제대로 굴러가기 좋다, 보니까.
내가 굴러가기 좋다고?
아니, 그 조끼 빼는 게 보니까.
엄마는.
<laughs>
<laughs> 우리는 한돈촌에 가고 있어요. 샤브도 땡기지만 흑돼지 먹어야지.
아니, 고기를 먹어야죠.
고기가 선홍빛이라 너무 신선해 보이죠?
어.
엄마는 통화 중이라 저는 고기나 얌전히 잘 굽고 있으려고요.
말했다 이가. 어. 응.
도착하죠. 검정 털이 박혀 있었는데 요건 익히면서 없어졌어요. 엄마는 맥주 한잔하고 저는 오랜만에 콜라나 그냥 한잔 했는데 임신하고부터 소맥 엄청 땡겨요. 이제 술 먹을 수 있게 되면 소맥부터 바로 먹어줄 거예요.
근데 내가 또 제주 흑돼지니까 먹는 거다.
그래, 고기야 맛.
고기 맛은 그냥 쏘쏘했어요. 문제는 된장찌개였는데요. 뭔가 중국 느낌의 이질적인 맛?
약간 훠궈, 훠궈 이런 거. 어. 뭘?
아, 예.
내가 낸다니까.
아시네?
아, 정말.
숙소 와서는 씻고 수다 떨다가 바로 기절해버려요. 아, 임산부 루틴입니다. 제가 한 끼라도 굶으면 안 되기 때문에 조식 먹어줍니다. 그냥 배만 채우는 용도였어요.
아, 진짜 뭔가 그 위에 있을 때 찍었어야 되는구나. 어.
날씨 너무 화창하고 좋은 둘째 날, 어디 가냐면요. 배우 이동건 님이 하신다는 카페를 가보고 싶대요. 주차는 근처에 하고 걸어가야 됩니다.
응.
카페가 동남아 분위기에 너무 예쁘긴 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색감이 좀 이국적이라서 매력적인 카페였어요. 요런 열대 나무들도 있고요.
아, 주문 이쪽이야?
음료 마시는 곳이랑 주문하는 곳이 달라서 자리를 잡고 메뉴 시키러 갑니다.
응.
한국은 최고예요.
꿀이랑 카이막. 로쿰은 뭐지?
음, 신기하나? 빵이 있는 건 아니고.
난 소금빵 먹고 싶어.
그래? 그러면 그거.
응.
커피도 그냥 커피 아니고 샌드커피더라고요. 엄마는 샌드커피, 저는 애플사이다 캐모마일 시켰어요. 그리고 피스타치오 와플도.
엄마 뭐 마실 거야?
그게 뭐지?
짜잔! 엄마가 와플 일 화를 설명해 주는데 이동건 씨가 이 메뉴를 개발하기 위해 몇 번의 실패를 어쩌고 저쩌고.
성맞게 주문 열려.
동건님 고생하셨어요. 우리 엄마가 이렇게 기특해 하세요.
음, 맛, 맛있습니다.
맛있나?
아이스크림입니다.
아, 아이스크림이야? 어쩐지 겁나 딱딱하더라.
음, 안에. 음.
밖은 바람이 정말 많이 불어요. 그래도 우리 모녀는 비타민 디 광합성을 위해 뚜껑 열었습니다.
엄마는 계속 사진을 찍어요.
엄마가 이렇게 신나는 줄 알았으면 진작 데리고 올 걸 그랬어요.
너무 예쁘다.
아빠 보고 있나? 그리고 엄마의 버킷리스트, 귤 따기 체험. 엄마한테 뭐 하고 싶냐고 하니까 길에 귤을 너무 따고 싶대요. 그래서 혹시 범죄자가 될까 싶어서 인당 오천 원 주고 귤 따러 왔어요.
어, 감귤 모자 쓰고.
근데 여기 귤 진짜 맛있어요. 귀여운 모자도 쓰고 준비해서 귤 따러 가봅니다. 생각보다 귤 농장이 무지 커요.
응.
저희는 오천 원짜리 상품 결제해서 귤을 가져가진 않을 거고 딴 귤을 그 자리에서 바로 먹고 좀 놀다가 가면 되는 그런 <laughs> 이용권이에요.
따봐, 따봐.
저도 한번 해봤는데 해를 많이 받을수록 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를 하나 따봅니다.
건강. 어, 먹어봐. 한 번만. 이제 꺼 버려야 돼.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마사지 받으러 가고 있어요.
잠시 후 과속 방.
어쩌다 보니 바로 옆에 연돈이 있더라고요.
어쩌다 보니 또 연돈에 와버렸네. <laughs> 이렇게 단품으로 그냥 맛이나 보는 거지.
그런 게 있네.
어, 어.
그러면 괜찮아.
연돈 볼카치. 먹어봐. 한 입. 먹어, 먹어. 오, 오, 오. 음, 맛있어? 음. 케첩 안 해도 괜찮네.
음.
저도 먹어봤는데 바삭하고 안은 촉촉하니 육즙이 가득했어요.
뭐 먹으면 양파랑 그냥 고기인가?
응, 다져서 넣은 것 같아.
응.
우리 왜 고르게?
응, 응, 응.
고르게 같이 다져서 넣어가지고 그런 거야. 배부르겠는데? 응, 엄마는 한 번만 먹고 안 먹을래?
엄마는 몇 입 먹더니 느끼하대요.
느끼해서.
믿게?
응.
잠깐 피로를 풀기 위해 마사지 받으러 왔는데요.
건배를 하자고?
응?
근데 왜?
찍으러.
아.
저는 임산부 마사지로 예약했어요. 처음이라 기대돼. 이런 body pillow를 안고 받았는데 어, 역대급 하나도 안 시원했어요. 제주도니까 하면서 저녁이나 먹으러 가려고요.
이거 이제 조끼 패딩 입어야겠다.
그래.
진짜 딱 십 분 정도 남아서 색달 해수욕장도 와봤어요.
압수당한다고 얘네를?
상어가 나온다고 해서 잠깐 바람만 쐬고 엄마가 얼른 올라가재요. 가만 보면 엄마는 저보다 귀차니즘이 더 심한 게 아닐지? 오늘의 저녁은 라세느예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육십이 미터 앞.
예전에 숙박으로 조식 먹어봤는데 정말 어, 조식으로 이 정도가 되는구나라는 걸 느꼈거든요. 특히 베이커리 진짜 맛있었고 임산부 할인하길래 왔어요.
여기 초밥이야.
스시를 기다리는데 시간을 너무 썼는지 자리에 와보니 엄마?
최대한 그럼 빨리 먹어야겠네. 나 진짜 이렇게 항상 깔아놓고 뷔페만 하는 사람 처음 보는데. 따뜻한 거부터 먹어. 앞으로 이런 짓은 하지 말도록.
네. 엄마가 스테이크 대박 맛있다고 하길래 먹어봅니다.
오. 응. 음, 손 안 썰고 집어지잖아.
음. 라세느 영상은 따로 만들어서 올릴 거라서 저 먹는 것만 올려요.
일시불로?
예.
어. 분명 알밤이 됩니다. 그럴 겁니다.
위 찢어질 것 같다. 아, 맞다. 배불러. 아, 배불러. <laughs> 밥 먹으면 일 층이 아니라 로비로 가야 밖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린 밑으로 와서 먹었었구나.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왜 그런 걸까?
뭐 그런 이유가 있겠지.
돈 많이 벌어서 엄마랑 각자 남편 데리고 오기로.
정말 찢어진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그냥 이때까지는 배가 부르다만 알았는데 배가 찢어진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배가 찢어지게 부르다. <laughs> 찢어지게 부른다. 어, 여기 엄마 여기 한번 서봐.
길이 좀 어두웠는데 무사히 도착했어요.
응.
여기는 어제 거기랑 다르네. <laughs>
이번에도 트윈으로 잡았어요. 건물 연식은 오래되었지만 그냥 깔끔했어요. 이제 비행기 타기 전에 오설록에서 티 많이 사가려고 왔어요. 커피는 요즘 안 먹어서 티라도 그냥 맛있어서 먹는 거니까 잔소리하지 말아주세요. 내부가 엄청나게 컸어요. 왜 오설록 티 뮤지엄인지 알 것 같더라고요. 거의 오픈 시간이었는데도 사람 엄청 많고 저희는 살 것만 사고 차 한잔하고 나갈 겁니다. 세작이랑 아이스 말차 라떼 시켰어요. 엄마가 저 초딩 때 학년 학부모 대표로 다도교실 했었거든요. 그때 실력 살려서 차 한 잔 내려달라고 했습니다. 엄마도 재밌어 하는 것 같고 외국인들 입장에서도 이런 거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이 전통 그릇에 내려 먹으니 뭔가 색달랐어요. 저희 엄마도 한껏 더 우아해진 것 같죠?
엄마 전문가. <laughs> 엄마 마셔라. 아. 향이 좋나?
이제 꿈 같던 이박 삼일이 지나고 렌트카 반납했어요. 엄마랑 둘이 여행하는 건 처음이었는데 엄마도 저도 너무 행복했어요. 이제 저도 곧 엄마가 되는 입장이라 진작 더 놀 걸 싶고 애 조금 키워놓고 다음에는 해외도 같이 갔다 오자. 그리고 이건 가시어멍 김밥인데요. 담백하니 맛있어요.
Sleeping car in your safe soft care.
엄마도 행복한 기억이 되었길 바라며 이제 친정에서 일주일 힐링하다가 올라갈 거예요. 역시나 오자마자 식폭행 당하고요. 이제 피해자가 아닌 냉장고와 외식비 터는 가해자가 되어볼게요. 모두 행복하세요.